이야기가 있는 레시피 김범석 목사입니다. 유학생들이 먹고 싶은 불고기나 아니면 볶음밥, 완전히 맛있게 하는 볶음밥들, 이런 거 간단하게 15분 안에 10분 만에 만들 수 있는 볶음밥 같은 거 하려고 했는데, 우리가 새벽이에요. 한국은 지금 새벽 4시 반에 일어나가 여기 나왔는데 제가 볶음밥 못 먹겠어요. 시식을. 그래서 속풀이 하려고 된장찌개 갖고 나왔습니다. 야, 된장찌개 진짜 맛있어요. 아이한테 가르쳐줘도 너무 쉽게 만들 수 있는, 너무 쉬워가지고 야, 이 된장찌개 하나 갖고 이게 시간이 때워질까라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우스워요. 자, 재료 소개하겠습니다. 자, 된장찌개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 바로 육수예요. 육수. 왜 맛이 안 날까? 육수를 안 내서 그래요. 그냥 물로 하면 맛이 없는데, 그래서 오늘은 된장찌개 가장 기본되는 멸치 육수를 낼까 합니다. 시중에 멸치 육수가 없으면은, 멸치 이런 게 좀 불편하면은 이런 거 사셔도 돼요. 요거 뭔지 아세요? 팩이에요. 너무 비싸. 근데 이걸 살 바에는 그냥 멸치 넣는 게 좋아요. 이 안에 뭐 들어가 있을까요? 혹시 뜯어본 적 있어요? 뭐 뜯어봅시다. 뭐 있나? 이거 엄청 비싸. 그래서 이걸 사가지고 할 바에는 아닌 것 같아. 봐요. 뭐 들어가 있죠? 멸치! 똑같네. 멸치 들어가 있네. 큰 멸치, 작은 멸치 차이네요. 이거 뭐죠? 다시마? 이거 엄청 싸요. 이런 거 사가지고 싸고, 그 다음 기껏 들어가 있는 게 새우 몇 갓? 이거. 그래서 이걸로 해서 하지 말고 그냥 멸치로 그냥 이거 넣으면 사실 맛은 좋아요. 이거 하나 특 나면 좋은데 유학생들 돈 있어요, 없어요? 없잖아요. 없는데 이거 갖고 괜히 하지 말고, 예, 거지예요. <laughs> 예. 멸치 육수를 낼 겁니다. 일단 물을 낼 거예요. 물을 얼만큼 넣을까요? 한 700ml 정도, 600ml 정도인데 적당히 맞아요. 이게 1리터예요. 1리터 반 나누면 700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음식에 3, 4인분 할 것 같으면, 그래서 이 통을 갖고 온 거예요. 멋없게. 그 백산수 소개하는 거 아닙니까? 아니에요. PPL 아니에요. PPL 절대 아니에요. 돈 받는 거 없습니다. 저번에 오뚜기 소개했다 욕 많이 먹었죠. 그냥 대충 반, 1리터 병에 1.5리터 병에 반 정도 넣으면 한 700, 800 되니까 3, 4인분 정도면 반 정도 넣어요. 자, 이 정도 해놓고 이제 끓일 거예요. 물을 살짝 끓이는 동안에 멸치를 다듬을 겁니다. 자, 멸치의 중요한 또 요소가 있는데, 멸치를 그냥 넣으면 맛이 비린내가 좀 나요. 예, 중요한 건 대가리를 뜯어야 돼요.
대가리하고 안에 멸치가 똥 이거 다 아닌 거 알죠? 이게 똥이라고 하면 좀 그렇잖아. 근데 어찌됐건 멸치에 내장을 좀 걸러내요. 된장인데 어떤 된장 필요합니까? 아무 된장이면 돼요. 그냥 우리가 먹는 흔히 파는 된장이면 되고, 그치 안 되는 건 있어요. 뭐가 안 돼요? 초장 이런 건 안 돼요. 된장찌개 초장 넣는 거 아니잖아요. 막장 안 돼요. 막장 드라마 같은 이런 거 넣지 마요. 쌈장? 이거 안 돼요. 기본적으로 된장찌개는 된장이 들어가야 되는지 그 외에 뭐 쌈장이나 막장이나 이런 거 넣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요즘에 막 물어보더라고요. 목사님, 그 요즘에 나쁜 이 종교단체 이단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? 저 몰라요, 잘. 저도 교리적으로. 제가 그런 이단들 분별하는 법 하나 제대로 알려드릴까요?
네, 알려주세요.
상식이 통하면 돼요, 상식. 자, 된장찌개에 쌈장 안 넣잖아요. 된장찌개에 된장 넣잖아요. 초장 안 넣잖아. 막장 안 넣잖아. 그러니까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된장찌개에 된장이 들어가는 거거든? 그리고 주인공이 있어야지. 김치찌개에 뭐가 들어가요? 김치가 들어가는 거야. 우리 그리스도인이에요. 그리스도인이면 뭘 섬겨야 돼요?
그리스도.
그리스도인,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면 되는 거예요. 이게 상식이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상식을 벗어난다 싶으면은 이걸 위해서 내가 종교적으로 이거를 앞서가기 위해서 뭘 해? 가정을 파괴. 비상식적인 거잖아요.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. 상식을 벗어나면 뭐다? 이상한 종교다. 저는 그냥 자를 거예요. 자르는데 잘게 잘게 자르면 돼요. 그냥. 어떻게 잘게 잘게. 뭐야 이게? 그냥 끓이면 돼요. 끓이는 동안에 그럼 육수가 좀 우러나야 되잖아요. 이 시간이 밥하는 타임하고 똑같습니다. 밥을 올려놓고 이 찌개를 하는 시간이니까. 자, 그럼 이제 요리를 준비를 할 거예요. 애호박 반 개예요. 반 개를 어떻게 자를까? 그냥 필요한 대로 자르세요. 뭐 그냥 두껍게 잘라서 투망투망 잘라도 되고. 근데 양파는 보통 얇게 쓰면 안 돼요. 얇게 쓰면 다 뭉개지니까 양파의 식감은 좀 있어야 되니까 그냥 맨 끝에 머리 자르고 양파 식감을 위해서 옆으로 칩시다. 어떻게 잘라요? 그냥 막 잘라요. 파를 넣을 때는 제일 늦게 넣는 게 좀 생명이랄까? 파가 너무 으깨지면 짓물러지거든요. 두껍게 쓸까요? 얇게 쓸까요? 아, 멋대로 쓰세요 그냥. 생각하지 말고. 근데 뭐 늦게 넣, 귀찮다. 그냥 한 번에 넣읍시다. 된장찌개 중요한 게 뭐였죠? 자, 된장이에요. 된장을 얼만큼 넣을까요? 3, 4인분이면 그냥 한 숟갈만 넣으면 돼요. 여러분 기본적으로 제가 말하는 대로 크게 한 숟갈. 된장에는 염분 자체가 많기 때문에 한 숟갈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맛을 보면서 넣는 게 좋은데 한 숟갈 요 정도에선 한 숟갈 넣고 그 다음에 어떤 면에서 간은 소금을 하는 게 좋아요. 우리 애가 입덧이 굉장히 심했어요. 그래서 좀만 사다 주면 그냥 욱거리고 뭐 좀만 사다 주면 욱거리고 그냥 제가 비위가 약하니까 그거 보면서 또 욱거리고 너무 힘든 거죠. 색깔이 안 날 것 같으면 된장 더 넣어도 돼요.
그래서 그런 막 그렇게 너무 힘들게 10개월을 보냈는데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잖아요. 야, 어떻게 이 점 같은 거 이게 진짜 요만한 게 인간이 딱 달라붙으면은 아내가 완전히 이렇게 어떻게 변할까? 우리도 성령이 우리 안에 탁 착상을 하면 그렇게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? 성령은 크고 작고가 상관이 없잖아요. 근데 우리는 성령을 받았다는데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우리가 성령을 받았어요. 근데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. 어떤 변화가 일어나야 될까요? 내가 성령을 받았다고 하는데도 죄를 봐도 그냥 거룩한 입덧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예전에 똑같이 범죄했던 그런 죄, 음란한 죄 이런 죄가 있더라도 내가 성령 받으면 그런 것이 막 치러줘야 되고 막 이상해져야 되잖아요. 거룩한 입덧이 나와야 되잖아요. 여러분도 자, 된장찌개에 된장 하나 들어갔다고 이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날 거거든요. 그럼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. 변화를 끄집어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. 우리 감자 넣어야 되는구나. 제 컨셉은 아무거나 넣는다는 거예요. 조금 이제 된장찌개에 약간 칼칼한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. 제가 청양고추를 좀 넣을게요. 두부! 자! 마늘 넣을까? 넣어도 돼요? 안 넣어도 돼요? 넣어. 맨 마지막 고춧가루 무조건 한 숟갈에서 반 숟갈 정도 넣으면 돼요. 그냥 아무렇게나 넣어. 조미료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. 마법의 조미료 이런 거 안 들어갔는데 이게 맛있을까? 좀 이따 먹어보세요. 똑같은 맛 날 거예요. 이거 유인건 목사 굉장히 좋아할 텐데. 자, 이게 된장찌개 완성입니다. 여러분 제가 뭐 특별한 거 한 거 없죠? 그냥 된장 넣고 멸치 육수에다가 그냥 때려 넣고 만든 게 된장찌개 완성이에요. 근데 이게 모양을 좀 내고 싶다 이러면은 그냥 뚝배기 집에 하나씩 다 있나? 없을 거예요. 없으면 그냥 이대로 퍼드시면 돼요. 근데 그래도 좀 모양을 내고 싶다 이러면 그냥 뚝배기에 옮겨 담으면 돼요.